궁금하면 알아보아요. 궁금해요. 평택시 인구 이천이십일 년 일 사분기 평택이가 알려주는 유익한 인구 소식. 궁금 하나, 평택시 인구 얼마나 될까? 궁금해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 말 기준 외국인 포함 인구는 오십육만 사백칠십오 명으로 경기도 내 인구 순위 구 위로 상승. 가슴이 웅장해진다. 궁금 둘, 외국인 인구 얼마나 될까? 궁금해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 말 기준 평택시 등록 외국인은 이만 삼천백육십팔 명이야. 국적별로는 예상하다시피 중국인이 가장 많아. 궁금 셋, 연령별 인구 얼마나 될까? 궁금해요. 연령별로는 아동 청소년이 십칠 점 팔 퍼센트, 청년이 이십구 점 구 퍼센트, 중장년이 가장 많은 삼십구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하지. 노인은 십이 점 삼 퍼센트로 가장 작아. 지난 십 년간 평택의 연령별 인구는 아동 청소년만 사천삼백삼십팔 명 감소했고 전 연령은 증가세를 보였는데 그중 중장년이 육만 구천오백팔십구 명이나 증가했어. 인구 증가, 대단하다. 궁금 넷, 세대별 인구 얼마나 될까? 궁금해요. 총 이십사만 팔천이 세대로 그중 일 인 세대가 사십이 점 삼 퍼센트나 돼. 거의 두 집 중 한 집이 혼자 사는 사람이야. 일 인 세대 왜 이렇게 많을까? 궁금 다섯, 인구가 가장 많은 지역은 어디니? 궁금해요. 남부지역이 이십육만 구백오십삼 명으로 가장 많고 그중 비전일동은 팔만 칠천사백오십 명이나 돼. 북부는 십칠만 육천팔백삼십오 명이, 서부엔 십만 육천오백팔십 명이 살고 있어. 궁금 여섯, 그럼 이제 작년 말 대비 인구 변화를 정리해줄게. 먼저 남성은 사천육백이십오 명이, 여성은 이천사백삼십육 명이 증가했어. 남성이 여성보다 약 두 배 더 증가했지. 세대는 사천백육십사 세대가 증가했어. 지역적으로는 세교동이 가장 많이 증가했고 연령별로는 청년 인구가 가장 크게 증가했어. 어때? 인구 변화 알기 쉽지? 부록 인구와 환경 폐기물 발생량 편. 이천십육 년과 비교했을 때 인구는 십이 퍼센트 증가했는데 폐기물 처리 비용은 오십일 퍼센트나 증가했어. 인구 증가 속도에 비해 폐기물의 양이 너무 많이 늘고 있어. 부록 결혼작사 이혼작곡 평택시판 혼인 통계 먼저 알려줄게. 이천이십 년도 혼인은 이천팔백육십삼 건으로 작년보다 오 퍼센트 감소했어. 평균 혼인 연령은 이십 년 전과 비교했을 때 남편 삼십이 점 팔 세, 아내 이십구 점 구 세로 점점 높아지고 있지. 남자는 삼십 대 초반에 여자는 이십 대 후반에 결혼을 가장 많이 해. 어서어서 결혼들 서두르자고.
계속해서 이혼 통계 알려줄게. 이천이십 년도 한 해 이혼은 천삼백십육 건이야. 혼인 지속 기간은 이십 년 이상이 삼십칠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다음으론 사 년 이하가 십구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해. 참다 참다 헤어지거나 빨리 정리하거나 둘 중 하나인 거지. 지금까지 이천이십일 년 일 사분기 평택시 인구 소식에 대해 알아봤어. 다시 궁금해질 칠월에 또 만나자. 안녕.